표 중단원 평가 문제 먼저 풀어줄게. 구 번부터. 지금 구 번을 보면 자연수 n에 대한 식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의 제곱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더하기 땡땡땡에서 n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이 플러스 n제곱 플러스 일. 그럼 지금 구조가 <clears throat> 자, 요런 식으로 지금 뭐가 주어진 거야? 수열의 합이 주어진 거죠. 그럼 수열의 합을 구하는 과정이니까 첫 번째로 어떻게 하랬어? 첫 번째로 제일 첫 번째로 일반항 에이케이를 구하고, 두 번째로 항의 개수를 구하고, 세 번째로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이런 형태로 쓰라 그랬죠. 그러면 이런 거를 일단 구분이 잘 안 될 때는 빨리 이렇게 얘가 첫 번째 항, 얘가 두 번째 항, 이런 식으로 뭐 세 번째 항도 표현하면 좋긴 하지만 세 번째 항이 안 써져 있으면 써놓, 써보자고. 그러면 삼의 제곱 곱하기 n 마이너스 이렇게 적어 놓겠죠. 그럼 사실 저 정도 쓸 줄 알면 규칙을 찾은 거야. 이게 에이 쓰리 세 번째 항 이렇게 주어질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첫 번째일 때 일, 두 번째일 때 이의 제곱, 세 번째일 때 삼의 제곱, n 마이너스일 때 n의 제곱, n번째일 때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k일 때 뭐라고 쓰면 된다고? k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 다음 곱하기로 이루어졌으니까 곱하기 쓰고, 그 다음에 n, n, n은 변하지 않으니까 n이라고 쓰고, 첫 번째는 n 빼기 영이라고 쓰면은 일일 때 영이고 이일 때 일이고 삼일 때 이면 k일 때는 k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일반항을 구했고 항의 개수는 일 항부터 n항까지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항의 개수는 n개가 될 거고, 그럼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결국은 k제곱 곱하기 n 마이너스 k 플러스 이거 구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n 플러스 일과 k제곱 먼저 곱하면 n 플러스 일 곱하기 k제곱이 될 거고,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k 삼승 이렇게 될 거지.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시그마 k. 자, k가 변수니까 여기서 k만 신경 쓰면 되는 거야, 신경.
그러면 k제곱 공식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고, 여기 앞에 n 플러스가 제곱이라 쓰고, 그 다음에 얘는 케이 삼승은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쓰시고, 그럼 얘는 사로 바뀌고, 요거 계산하는 거네. 그럼 밑에 십이분의로 통분을 해준 다음에 얘는 이, 십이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십이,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공통인수가 지금 n, n 플러스 일의 제곱, n, n 플러스 일의 제곱이 있으니까 n, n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묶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이제 남은 게 남은 거를 여기다 쓰면 되잖아. 남은 게 얘랑 얘가 남았으니까 둘이 곱해서 쓰면 사 엔 플러스 이가 될 거고, 빼기, 가운데 빼기니까. 그 다음에 얘는 n 요거 하나랑 얘 쓴 거니까 삼 엔 남았으니까 삼 엔 쓰면 결국 n 플러스 이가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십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n 플러스 이라는 오 번이 답이 되겠죠. 내가 봤을 때 이거 계산을 못해, 이 계산 못해서 틀린 것 같은데. 인수분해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다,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고. 자, 이제 십육 번으로 갈게. 자, 십육 번 문제를 보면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십사 항까지 로그 사에 로그 k 플러스 일, 그 다음에 k 플러스 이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주어졌네. 로그 사에. 그쵸? 그럼 우리 이 녀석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모르니까 모르니까 자, 지금 밑이 다르잖아. 이렇게 밑이. 그쵸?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밑이 같은 녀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죠. 뭐 로그, 얘가 상용 로그로 표현했나? 로그 사로 표현됐네. 아, 로그 사로 표현돼 있구나. 제가 로그 사. 그쵸? 그럼 요 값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면 이게 어떤 꼴인지 모르잖아. 그럼 이거 그분이야. 그냥 그분. 하나씩 집어넣는 거야. 그럼 로그 사에 일 집어넣으면 로그 이에 삼.
더하기. 더하기니까 이거 로그 사로 묶어줬다고 생각을 하고 <clears throat> 로그 사 얘가 진수꼴이니까 그걸 더하기 로그 사에 또 똑같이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 로그 뭐 예를 들어서 a의 b 더하기 로그 a의 c 이렇게 하면 로그 a로 묶어줘. 밑이 같으면 둘이 곱하잖아. 그러니까 하나만 써볼게. 그 다음에 로그 사에 k에다 이 집어넣으면 로그 삼에 얼마? 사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밑이 이제 똑같은 거니까 이 진수, 얘가 진수, 이 진수끼리 곱이라고 그냥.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밑이 같은 녀석의 합은 진수끼리 곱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로그 삼에 사. 그 다음에는 얼마 집어넣은 거예요? 삼 집어넣으니까 로그 사에 오. 그 다음에는 뭐 땡땡땡 해가지고 로그 사에 아, 로그 사에 십사 집어넣으면 로그 십오에 십육 이렇게까지 나오겠지 뭐. 그러면 이거 뭐야? 삼, 삼, 사, 사 이렇게 지워지는 패턴이네. 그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지워져서 로그 이에 십육만 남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 부분이 뭐라고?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로그 이에 십육만 남는 거야. 이건 사잖아요. 그럼 최종적으로 이게 사인 거야. 최종적으로. 그럼 로그 사의 사는 일이 답이 되겠죠. 이해했어? 자, 요렇게 문제 푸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그분으로 문제 풀어서 그냥 쭉 정리하면 되고 로그 성질 쓰시면 되는 겁니다. 얘를 진수로 보는 거야. 얘가 밑이면. 이렇게 손바닥으로 가려보면 로그 사의 A, 로그 사의 K 이런 꼴이잖아. 집어넣고 돌리시면 돼요. 이해했지? 자, 뭐 다시 한번 고쳐보도록 합니다.